할렐루야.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어, 여러분, 이 고백은 다윗 한 사람의 고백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새벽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보통 언제 하나님께 묻습니까? 힘들 때, 막힐 때, 답이 없을 때 하나님께 묻지 않으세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 가장 완벽해 보이는 순간에 하나님께 묻는 장면을 볼 수 있어요. 어, 여러분, 사울은 지금 죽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미 기름을 부은 자이죠. 무엇보다 민심은 이미 다윗에게로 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행동하면 되는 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께 먼저 여쭙습니다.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가장 무너질 때는 상황이 나쁠 때가 아니라 상황이 너무 좋아 보일 때입니다. 이건 당연하지 않나? 이거는 굳이 기도 안 해도 되지 않나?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따로 여쭤보지 않습니다. 어, 그러나 다윗은 당연한 순간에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여쭤보는 다윗의 신앙이 오늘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올라가라. 어, 여기서 다윗은 멈추지 않고 다시 묻습니까? 그러면 어디로 올라가리이까? 저는 이 장면이 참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하고 많이 대비되기 때문이죠. 보통 우리는 한번 하나님께 여쭤보면 그 다음에 또 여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하셨으니까 그 다음에 어쨌든 저희가 보기에 좋은 곳으로 올라가면 되는 거면 올라가면 되지 않습니까? 어쨌든 하나님의 올라가라는 말씀에는 순종을 했고, 그 다음에는 또 우리가 이 올라가는 것을 해석하면서 어디로 올라가면 좋을까 생각하고 우리의 결정대로 행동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순종의 방향까지도 하나님께 다시 한번 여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죠. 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한 번 묻는 것에 만족하지 않으십니다. 어, 하나님은 사람이 안, 아니십니다. 사람에게는 계속 물으면 지치죠. 그러니까 부담될 것 같으니까 말 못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계속 물어도 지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과 계속적으로 교제하시기를 바래요. 묻고 또 묻고 물으시기를 축복해요.
잘 될 때도 완벽해 보일 때도 끝까지 하나님께 여쭙는 삶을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또 다윗에게 말씀하시죠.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어, 헤브론은 큰 성읍이었어요. 헤브론은 족장 시대부터 이어진 언약의 도시죠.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사라와 이삭과 리브가 또한 레아가 묻힌 곳, 하나님의 약속이 땅 위에 처음으로 고정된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다윗을 언약의 자리로 부르죠. 그리고 그 언약의 자리 안에서 다윗의 현실도 함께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윗에게는 장정만 육백 명, 그러니까 가족까지 포함하면 일, 이천 명의 공동체가 있었죠. 그렇기에 지금까지 지내던 시글락이라는 이 장소는 너무 작았어요. 어, 하나님은 언약만 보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현실만 보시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 안에서 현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다윗을 언약도 챙기시고 또한 그 다윗의 현실까지도 돌보아 주시고 부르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마침내 그 후에 유다 사람들이 어, 다윗에게 와서 기름을 붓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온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지만 또한 그러나 또 완성되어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다윗은 여기서도 또 기다립니다. 몇 년을 기다렸을까요? 칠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더 기다립니다. 어, 여러분, 이 기간이 결코 짧지 않죠. 이미 왕인데 아직 왕이 아닌 시간, 이미 부르심을 받았지만 아직 모든 것이 열리지는 않는 시간을 다윗이 보내게 돼요. 저는 이 장면 앞에서 제 삶을 조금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중고등부를 섬기면서 기다림이라는 거에 대해서 참 많이 기도하고 묵상하는 것 같아요. 이곳에 오면서도 물론 알고 있었어요. 이 사역에 있어서, 어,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제가 오랜 시간 변화된 것처럼 오랜 시간 변화가 걸릴 때까지 오랜 시간 걸릴 것이라는 것을요. 아이들의 상처가 치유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누리기까지는 짧은 시간이 아닌 오랜 시간이 걸릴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이 아이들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함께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 섬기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 곳 한편에는 계속 그런 마음과 기도가 올라옵니다. 하나님, 조금만 더 빨리 일하시면 안 될까요?
저 영혼들이 조금만 더 하나님을 더 기쁘게 섬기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그렇게 정말 기쁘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더 빨리 변화되어서 나타나면 안 될까요? 어, 기대가 클수록 가끔은 지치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이스라엘 왕이 되지도 않았고 정치적인 계산으로 앞당기려고 노력하지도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의 손에 자신의 시간을 맡겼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은혜를 너무 어, 빨리, 너무 쉽게 얻고 싶어 해요. 처음 신앙생활 할 때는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아이처럼 안아주시고 풍성한 은혜를 경험케 하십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자라갈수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깊은 믿음과 더 깊은 순종을 요구하시죠. 그 과정은 때로는 기다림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시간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나타나시고 일하시며 은혜의 자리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다윗이 그 증거입니다. 결국 마지막에 가보시면 칠 년 육 개월의 기다림 끝에 그는 자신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으로 올리시는 것을 나중에 계속 새벽 예배를 드리시다 보면 보게 되실 것입니다. 그 다음 사 절부터 어떤 사람이 라는 그 부분부터 칠 절까지 우리 함께 읽기를 소망합니다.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이니이까 하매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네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이제 방금 읽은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의 배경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사무엘상 십일 장에 암몬이 이 길르앗 야베스 이 지역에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포위하고 결국 이들의 멸망당할 위기에 처하죠.
그때 이스라엘 왕으로 세움받았던 사울이 어, 처음으로 그 백성들을 모집하여 군대, 이스라엘 군대를 모집해서 이 길르앗 야베스를 암몬을 무찌르고 구출하게 됩니다. 아마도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이 사울이 이 당시 때 베풀었던 은혜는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죽고 그 시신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모욕거리가 되고 있을 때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용감한 자들이 가서 그 시신을 탈취하고 장사를 지낸 그 모습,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어떤 사람에게 들은 다윗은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은혜와 진리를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덧붙여요. 너희가 이 일을 행하였으므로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겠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축복을 말로만 전달하는 데서 멈추지 않아요. 그는 분명히 선언합니다. 하나님이 갚으실 것이다. 그리고 동시에 말하죠. 나도 너희에게 갚겠다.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신앙을 분명히, 신앙의 태도를 분명히 보게 돼요. 다윗은 그 다윗의 신앙은 입술의 신앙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되는 신앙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말로만 설명하지 않고 그 은혜가 사람을 통해 흘러가게 하는 통로로 자신을 내어 놓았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은 사울이 이미 죽은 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자리에서 아무 보상도 약속되지 않는 그러한 섬김과 희생을 선택했어요. 목숨을 걸고 사울의 시신을 거두었지만 그 순간 그들은 다윗의 왕권을 계산해서 한 행동이 아니고 미래의 유익을 따져서 한 행동도 아니었어요. 그저 은혜 입은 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 해야 할 충성, 곧 이 인애, 진리와 사랑, 헤세드를 선택했을 뿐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헤세드의 사랑을, 은혜를 잊지 않으셨어요. 다윗을 통해서 그들을 기억해 주시고 말뿐이 아닌 실제적인 보호와 은혜로 갚으셔요. 저는 이 사역 앞에서 또 한번 제 사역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아이들을 심방할 때 저는 좋은 말만 하고 돌아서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시간을 쓰고 때로는 제 물질을 사용해서 그들의 곁에 머무릅니다. 아이들은 묻죠. 전도사님 돈 많아요? 어, 어떤 아이는 그만 아이들에게 돈 좀 쓰세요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해요. 어, 이거는 내가 돈이 많아서도 내가 잘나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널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너를 섬기시는 거야.
이 섬김으로 헌신한 아이들도 저는 꼭 보상합니다. 이건, 어, 내가 잘해서 어, 보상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 순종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이 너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의 표시야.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거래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에게 베푼 은혜를 하나님은 잊-, 잊지 않으셨고 다윗을 통해 그 은혜가 흘러가게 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계산해서 순종하면 안 돼요. 보상이 보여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보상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순종함으로 결단하는 거죠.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말이 아니라 삶으로, 고백이 아니라 순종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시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기서 이야기를 멈추지 않아요. 다윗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을 때 모든 것은 평탄하게 흘러간 것이 아니었어요. 팔 절을 보시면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이 등장합니다. 그는 사울의 넷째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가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죠. 어, 여러분, 이것을 단순한 정치적인 것으로 그냥 보면 안 되고요. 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다윗의 길 앞에 등장한 분명한 방해이며 대항 세력으로 봐야 합니다. 물론 이 상황이 다윗이 가만히 있어서 생긴 상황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헤브론에 갔고요. 유다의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윗의 길에는 여전히 사람의 계산과 권력의 공격들이 그 시도가 존재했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고 해서 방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성경은 우리에게 정반대를 보여주죠. 하나님의 뜻 안에 설수록 그 뜻을 지연시키려는 움직임은 분명하다는 것이에요. 어, 그리고 십일 절을 보십시오. 다윗 성경은 이 모든 긴장과 대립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요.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으로 있었던 날수가 칠 년 육 개월이었더라. 이 한 절은 매우 조용하고 자칫하면 그냥 지나갈 법한 구절이지만 사실은 가장 치열한 고백임을 기억하셔야 해요. 그 기간 동안 다윗은 이스라엘의 전체 왕이 되지 못한 채 분열과 대립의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때를 붙들고 붙들고 버텼다는 그러한 의미를 나타내는 구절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다림은 아무 일도 없는 시간이 아니에요.
기다림은 공격이 존재하는 시간이고 의심이 스며들 수 있는 시간이며 내가 틀린 길에 온 것은 아닌지 끊임없이 질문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무너지지 않았던 이유는 분명하죠. 그는 자신의 인내를 의지하지 않았어요. 그는 자신의 결단을 붙든 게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길 위에는 반드시 흔들림과 방해가 존재할 거예요. 그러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드시고 분별하게 하시고 끝까지 견디게 하신다는 사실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혼자 버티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이 믿음으로 방해 속에서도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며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켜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결론은 분명해요. 다윗의 삶을 보면 그는 중요한 순간마다 항상 하나님께 여쭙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올라갈까요? 내가 어디로 가야 할까요? 다윗은 자신의 경험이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섬기고 사랑하고 자랑하는 자를 반드시 하나님의 복으로 허락하시고 갚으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복은 단순히 세상적인 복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복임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러나 그 복에 이르는 길은 많은 공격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혹은 칠 년 육 개월이라는 긴 시간이 필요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시간 동안에 다윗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는 혼자 버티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인내를 의지하지 않았고 자신의 열심으로 시간을 견디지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의 도우심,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시간표를 붙들고 끝까지 순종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르면 따르려 할수록 기다림은 길어 보입니다. 또 어려움과 방해와 의심이 들 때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묻는 삶을 사는 자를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을요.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자랑하는 자에게 분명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과 시간 안에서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사실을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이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앞서가지도 않고 뒤처지지도 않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가는 삶, 하나님의 시간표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 이 믿음이, 이 순종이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과 삶이 되시기를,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음, 하나님 오늘 먼저 이 자리 새벽 예배까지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마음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김없이 말씀으로 응답하여 주십니다. 오늘 해야 할 말씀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들은 말씀 저희들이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의 힘으로는 그 기다림과 이 세상을 살아갈 능력이 없사오니, 이 세상의 죄를 이길 힘이 없사오니 성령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셔서 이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믿음과 의심이 어, 믿음으로 변화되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생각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 묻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 하나님과 계속 교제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렇게 저희의 삶을 인도해 나가실 성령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실 하나님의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렸습니다.